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지금 주택 가격 위선과 부패의 결과이다. 아니면 해석이 안 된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정치 이야기 아닙니다. 저한테 선거 날은 여행 가는 날입니다. 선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관심 없습니다. 저는 지금 인간에 대한 이야기, 믿음과 신뢰에 대한, 믿음과 신뢰에 대한 기본적인 인간이라면 지켜야 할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프레시안, 문정부 부동산 정책 입안자, 민간 임대사업자 등록제는 실패했다. 요게 제목인데 내용을 보겠습니다. 누구나 비판하고 있는 주임사에 대한 이야기부터 나옵니다. 문제가 많죠. 집값을 폭등시키는 제도. 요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주택임대사업자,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면은 일단 종부세가 투명인간이 됩니다. 종부세가 투명인간이 되니까 보유해도 괜찮다는 이야기죠. 거기다가 몇 년 있다가 팔면은, 지금 안 팔고 몇 년 있다가 팔면은 양도세 감면을 시켜주겠다는 이야기가 또 핵심이죠. 그 이야기는 지금 매물을 시장에 내놓지 말고 들고 있어라. 들고만 있어도 나중에 혜택을 주겠다. 이게 뭡니까? 부동산 시장의 유동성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고 추가로 또 주택을 사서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면은 종부세 면제, 양도세 감면 혜택 받으니까 추가로 부동산 시장에 돈을 집어넣어라. 이러한 이야기죠. 당연히 잘못된 정책이죠. 요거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당시 정책 위반했던 사람들 알고 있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일반인보다 훨씬 똑똑한 게 정치하는 사람들인데 그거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순진한 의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위선과 부패에 가깝다고 봅니다. 물론 제 생각입니다. 확증은, 확실한 증거는 없죠. 그러나 거의 맞을 겁니다. 위선과 부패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한국 아파트 시장 지금 좌측이죠. 왼쪽이 현재 모습입니다. 물 붓고 기름 붓고 매매 가격 저 위에 올려놓는 전세라는 제도가 있어가지고 대한민국 주택시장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특히나 유동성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유동성 시장인 이러한 환경 아래에서 주임사 제도, 요거는 폭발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그런 제도입니다. 물론 전세제도 자연스럽게 나중에 소멸될 건데 그 이야기는 폭락이 예견되어 있다. 그래서 아파트만큼은 투자하지 말라고 제가 투자하지 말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한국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주는 구십구 퍼센트, 앞서 보셨듯이 유동성이죠. 부동산에 뿌려진 돈의 양, 그걸로 인해서 가격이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는 거죠. 혹자는, 혹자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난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공급은 결과입니다. 어떤 업자가 집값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공급을 늘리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업자가 집값을 폭등시키기 위해서 지금 당장 분양하면 잘 될 것 같은데 그걸 아껴놓고 분양을 하지 않겠습니까? 공급을 하지 않겠습니까? 시장이 좋으면 공급이 늘어나는 거고 시장이 재미가 없으면 공급이 없는 겁니다. 업자는 돈 보고 뛰어드는 거죠. 유동성을 보고 업자들이 공급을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공급은 결과라는 이야기입니다. 기사에 공급 이야기 또 나옵니다. 요거는 맞는 이야기입니다. 문정부 때 공급 엄청나게 했습니다. 요거 그냥 데이터 쉽게 조회해 보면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공급 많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공급이 부족해서 폭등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집값 폭등할 시점에는 이렇게 부동산 세금을 높여야 한다는 요구가 빗발친다. 그러나 현실에서 부동산 세금은 그렇게 원하는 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보유세가 가장 높은 미국, 영국, 우리나라보다 집값이 더 많이 올라 집값 잡는 대책이라고 할 수 없으며 세금을 올려도 무주택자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완벽한 개소리입니다. 월월이죠. 미국, 미국은 어느 정도 제가 아는데 피아이알이 칠이면 서민들이 충분히 살만한 세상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심각하게 피아이알이 이십오 찍고 그것도 우리나라 피아이알은 멋진 주택도 아니고 닭장 같은 아파트가 피아이알 이십오, 말도 안 되게 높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소, 개소리다. 보유세 높이면 주택 가격 금방 잡습니다. 그러나 반발이 심할 뿐이죠. 그래서 보유세를 높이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기득권이 주택을 많이 들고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꿍짝이 맞아가지고 보유세를 안 올리는 것 뿐이죠.
밑에 보면 문정부가 미적대며 강화했다고 비판받는 세금조차 얼마 못 가 낮추는 일도 벌어졌다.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에서 압승한 민주당은 보유세, 양도세 대폭 강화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일 년 지나서 보궐선거 패배한 다음에 민심 반영한다는 명목으로 대폭 낮춘다. 일 년 만에 정책이 바뀌었다. 요거는 정해진 수순일 수 있습니다. 위선과 부패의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됩니다. 정치를 떠나서 인간이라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저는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근무했던 문재인 정부 초기에는 보유세 강화에 신중했다. 그러다가 나중에 올렸다라고 하고 있는데 요것도 잘못된 이야기죠. 그리고 디에스알을 원래 계획대로 좀 더 일찍 과감하게 도입했으면 지금 부동산도 좀 안정화되어 있고 서민들이 괴로워하지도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디에스알 요것도 고의죠. 일부러 도입 안 했죠. 그 결과를 봅니다. 그 결과를 보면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가구부채가 계속 늘어났습니다. 가계부채는 더 많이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죠. 가구부채. 부동산 시장이 좋으니까 일 가구 일 주택 혜택 받기 위해서 사 인 가구가 세 개의 가구로 쪼개집니다. 그러니까 가구수가 엄청나게 늘어났죠. 가구수가 늘어났는데 가구당 부채가 요 정도 늘어났다. 그 이야기는 진짜로 부채는, 전체 부채는 엄청나게 늘어났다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위선의 끝을 보았습니다. 거주하지 않는 집은 파세요. 국토부 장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세금 대폭 올릴 거라고 이야기했죠. 문정부 초창기부터 세금 올린다 이야기 계속했습니다. 이래놓고 주임사로 투명인간을 만들어 버리고 각종 혜택을 또 줘서 실질적으로는 보유세, 종이 호랑이를 만들어 버리죠. 그래서 주택가격이 일부러 잡히지 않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가격을 잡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말은 거꾸로 하면서 주택가격 부양을 했었다. 사실은 대통령은 또 집값 잡으면 피자 산다고 대기업들 총수 불러놓고 이야기까지 했는데 실상은 주택가격 부양을 했죠. 평균 디에스알 그게 뭡니까? 주임사 요건 또 뭡니까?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가장 확실한 증거는 계속 정권 내내 가계부채가 계속 늘어났다. 왜 늘겠습니까? 사고 팔면 재미있는 시장을 정부가 만들어주니까, 그러니까 계속 빚내서 집을 샀던 겁니다. 증거가 명확하죠? 나는 돈을 좋아한다. 나 부동산 투자해가지고 떼돈 벌고 싶다. 좋습니다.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배팅 부동산입니다. 그거는 좋습니다. 그런데 앞에서는 다른 이야기하고 뒤에서 투자하고 위선은 정말로 나쁜 겁니다. 위선과 부패는 용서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는 있는 것이다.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지금까지 위선과 부패로 얼마나 가격이 왜곡되어 있는가 요거 생각해 보시면 아파트 투자는 안 하는 것이 상책이다. 왜냐하면 임대 수익률이 안 나오기 때문에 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